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라이더 임선택입니다. 자, 오늘 개장방을 나왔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binding은 니데커 플로우 binding입니다. 이 binding 같은 경우는 in-up-go 방식으로 해서 high back을 뒤로 젖혀서 부츠가 안으로 체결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인 binding입니다. 이 binding의 장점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소재의 binding으로서 턴을 할 때 반응이 좀 빠른 것 같더라고요. 기존 뭐 카본 binding도 제가 신어봤지만 알루미늄 소재의 binding도 뭐 riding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초보자 분들이라든지 상급자 분들이라든지 이 binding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. 스트랩 방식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발등을 감싸줘서 부츠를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요. 턴할 때 전혀 이질감도 없고 반응 속도도 빨랐습니다. binding을 선택함에 있어서 자기 발에 맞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이걸 신었을 때 발의 착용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이 binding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니데커 플로우 binding 같은 경우는 바닥면이 cant가 2.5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cant라고 하면은 양 발을 가운데로 모아줘서 라이더가 데크 중심에 잘 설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binding은 in-up-go 시스템입니다. In-up-go 시스템 말 그대로 착용하고 올리고 출발하면 끝나는 binding입니다. 그래서 저는 니데커 플로우 binding을 선택했습니다. 기존의 탈론 부츠하고 지금 제가 신고 있는 니데커 키타 부츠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. 올 시즌은 기존 탈론 부츠 시리즈에서 모든 제품들이 다 리뉴얼이 돼서 스펙이라든지 보아라든지 inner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바뀌었는데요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기존 탈론 부츠 보아 같은 경우는 같이 two 보아, 키타 부츠도 동일하게 two 보아를 사용하고 있는데, 기존에는 앞에 있는 보아 셔틀하고 좌측에 있는 셔틀하고 동일해서 보드복을 밑으로 내렸을 때 탈론 부츠 같은 경우는 걸림 현상이 좀 있었습니다. 근데 요번에 리뉴얼 되면서 전면부의 셔틀은 동일하고 좌측에 있는 보아 셔틀은 얇아지면서 부츠를 신고 보드복을 내릴 때 좀 더 걸림 현상이 없이 잘 내려가도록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요. 기존의 이너 같은 경우는 이 부츠가 끝나는 지점과 이너가 끝나는 지점이 거의 동일했기 때문에 약간 종아리가 두꺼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간섭이 있어서 종아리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저 같은 경우는 있었습니다. 근데 올해는 이너 부츠가 outsole 부츠보다 더 위로 올라와줘서 종아리의 쓸림이라든지 간섭이 전혀 없고 타기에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가장 특징적인 거는 부츠 전체적으로 실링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방수 같은 경우는 정말 효과적으로 탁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츠를 봤을 때 디자인 자체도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고, 니데커의 모든 부츠는 상급 부츠에 들어가는 비브람 밑창을 사용해서 미끄럼이라든지 바인딩을 신고 착용하거나 그리고 바인딩을 체결하고 하이 백을 올렸을 경우에 부드럽게 착용을 하시고 라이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니데커 키타 부츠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